같은 날 한 사람은 회장을 대신해 회사를 통째로 맡게 됐고 다른 한 사람은 자기 이름이 찍힌 목줄을 발견했어요. 축하라는 말은 쏟아졌는데요. 정작 그 둘은 마음 편하게 웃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아침 제일 먼저 소식을 들은 사람은 상철이었어요. 지혁이가 회사를 하나 샀다고. 상철은 전화를 끊고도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어요. 정년 퇴직하고 나서는 이 집에서 제일 큰 뉴스가 지혁 야근이 줄었다느니 수빈 촬영 스케줄이나 옥내 건강검진 결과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아들이 다른 회사를 통째로 인수했다는 말을 들으니까 마치 남 얘기 같았어요. 상철은 결국 부인 다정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지혁이가 그 에이피라는 회사를 인수했다더라. 대표랍디다 대표. 입으로는 자랑처럼 말했는데요. 말끝은 조금 무거워졌어요. 좋은 일이긴 한데 사람이 너무 큰일을 하면 그만큼 또 다른 큰일이 따라오는 법이지 뭐. 같은 시간 진석 집도 분주했어요. 진석이 신문을 탁 내려놓으면서 말했어요. 오늘 우리 집도 잔칫날이야. 성재, 부사장 임명장 받는 날이잖아. 드디어 다 올라왔네. 성희는 화장대 앞에서 귀걸이를 고르다가 성재 얼굴을 슬쩍 봤어요. 축하받는 날인데 왜 그렇게 굳어있어? 떨려서 그래. 성재는 넥타이를 한 번 더 조정했어요. 떨리긴 하죠, 어머니. 이게 선물 같기도 한데 족쇄 같기도 해서요. 입으로는 가볍게 넘기려고 했는데 거울 속 자기 표정이 생각보다 심각해서 스스로도 웃음이 잘 안 나왔어요. 회사 사람들한테 돌고 있던 기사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경영전략본부 부사장 박성재. 그리고 누가 장난처럼 그 아래에 기사 링크를 하나 더 붙여놨더라고요. 에이피그룹 인수 성공한 이지혁 대표, 사람과 브랜드를 지키는 인수 선언. 두 개는 원래 완전히 다른 뉴스였는데요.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금방 하나로 묶였어요. 이 이름 그 이지혁 맞지? 박성재도 그 박성재고. 둘이 친구라며. 한 명은 회사를 사고 한 명은 그룹 부사장 되고. 저 동네만 호황이네 진짜. 오전 내내 포털 검색어에는 지역 이름이랑 성재 이름이 번갈아 오르내리고 있었어요. 겉으로만 보면 딱 성공한 삼십 대 남자 둘이 주인공인 하루였죠. 그 시각 지혁은 원래 다니던 회사 사무실이 아니라 에이피그룹 본사에 임시로 마련된 집무실에 앉아 있었어요. 벽에는 아직도 큼지막하게 에이피 로고가 걸려 있었고요. 이제 이 회사 정말 제 겁니까? 아침에 에이피 회장이 던졌던 말이 계속 귓가를 맴돌고 있었어요. 이제 이 회사는 내 회사가 아니야. 자네 회사지. 에이피 회장은 그러면서 부탁 아닌 부탁을 몇 개 더 꺼냈어요.
에이피 이름은 가능한 한 유지해달라. 오래 함께 해온 거래처와의 계약은 웬만하면 건드리지 말아달라. 입으로 들을 때는 부탁처럼 들렸는데요. 계약서랑 도표를 펼쳐보니까 족쇄처럼 보이는 줄들이 여기저기 얽혀 있었어요. 지혁은 노트를 펴고 에이피 임직원 리스트랑 기존 계약 구조를 다시 훑어보고 있었어요. 머릿속에는 같은 문장이 몇 번이고 반복됐어요. 사람이 먼저냐, 숫자가 먼저냐. 그때 비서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어요. 지혁 대표님, 오후 두 시에 박진석 회장님 미팅 잡혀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박성재 부사장님도 같이 오신다고 하시네요. 지혁은 고개를 들었어요. 성재가 같이 와요. 진석 회사는 원래 에이피 인수 경쟁에도 이름이 한번 올랐던 대기업 중 하나였어요. 이번에는 인수 주체가 되지는 않았지만 인수 이후에 투자자로 들어올지를 두고 이런저런 얘기가 오가고 있었고요. 겉으로는 우호적 파트너십이라고 부르고 있었지만 누구나 알고 있었어요. 대기업이 돈을 넣는 순간 독립성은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걸요. 지혁은 긴 숨을 한번 들이켰어요. 알겠습니다. 회의실 준비해 주세요. 오후 두 시가 되자 먼저 들어온 건 진석이었어요. 아이고 대표님. 이제 내가 자네를 진짜 대표라고 불러야겠네. 진석 특유의 호탕한 말투 뒤로 성애, 그리고 성재가 차례대로 들어왔어요. 성재가 먼저 다가와서 손을 내밀었어요. 축하한다, 지혁. 기사 봤는데 진짜 해냈더라. 지혁도 손을 맞잡으면서 웃었어요. 성재도 축하해. 부사장 됐다며. 나도 기사로 먼저 봤다. 둘이 잠깐 눈을 마주치는 순간이 있었는데요. 그게 예전이랑 조금 달랐어요. 예전에는 그 눈빛이 끝나고 소주 한잔하자 이런 신호에 가까웠거든요. 지금은 한쪽은 회장 옆에 서 있고 다른 한쪽은 인수한 회사 도면 위에 서 있는 느낌이었어요. 진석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이 대표 우선 축하부터 할게. 에이피 같은 회사 인수하는 거 아무나 못하는 일이지. 근데 말이야, 세상 그렇게 낭만적으로만 안 돌아가. 우리 쪽에서 돈을 넣으려면 기본 조건이 있어야지. 지혁은 준비해둔 자료를 뒤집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 만들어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회장님 회사와 파트너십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저희 쪽에서 꼭 지키고 싶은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성희가 바로 물었어요. 조건이라니요? 에이피 인수 후 첫 일 년 동안은 구조조정이나 브랜드 통합 같은 결정은 저희 쪽이 주도권을 갖는 걸로 했으면 합니다. 실적 때문에 숫자만 먼저 맞추는 그림은 조금 피하고 싶어서요. 진석 표정이 바로 굳었어요. 이 대표, 요즘 세상이 얼마나 빡센지 알잖아. 투자자가 돈 넣으면 당연히 결과도 보자고 하는 거야. 사람 좋다는 소리 들으려고 이 판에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 지혁은 숨을 한번 삼켰어요. 그래도 이 회사 사람들 아무 말도 못 듣고 잘리기만 하는 구조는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그때 성재가 입을 열었어요. 아버지, 일단 지혁 말도 좀 들어보세요. 에이피 쪽은 지금 직원들 신뢰 회복이 먼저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다 나가버리면 숫자도 남는 게 없잖아요. 그 말까지만 들으면 분명 지혁 편을 드는 것처럼 들렸어요. 근데 성재 말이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근데 지역 투자자 입장에서는 숫자를 볼 수밖에 없는 것도 맞다. 에이피 인수에 들어갈 일 차 자금 백억, 그거 외부 투자로 메우는 거잖아. 그 돈이 어디서 오냐면 우리 쪽 라인 타고 들어오는 거고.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 일 년 안에 최소 두 분기 연속으로 흑자 못 내면 에이피 인사조직 결정권 일부는 우리 이사회로 넘어가. 이건 이미 내부에서 합의된 거라 되돌리기 힘들어. 지혁 손이 살짝 굳었어요. 그 얘긴 처음 듣는데. 성희가 팔짱을 끼고 말을 보탰어요. 이 대표, 세상에 공짜 돈 없잖아요. 백억이면 작은 돈도 아닌데 그 정도 안전장치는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진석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우리가 괜히 이 대표한테 돈 밀어주려고 하는 줄 알아. 원칙대로 안 하면 나도 이사회 설득 못해. 회의실 공기가 확 무거워졌어요. 지혁 눈앞에는 도표 대신 에이피에서 보고 인사 나눴던 사람들 얼굴이 먼저 떠오르고 있었어요. 일 년 안에 흑자 두 분기 안 되면 저 사람들 인사를 다른 곳에서 결정한다는 거네. 성재가 지혁을 똑바로 보면서 말했어요. 내가 사람 먼저 보자는 거 난 알아. 근데 이 조건 안 받으면 에이피 인수 자체가 날아갈 수도 있어. 그럼 사람은 사람대로 불안해지고 브랜드도 같이 무너져. 살리려면 일단 숫자부터 세워야 돼. 그래야 그 다음에 사람을 지킬 수 있어. 지혁은 입술을 꽉 깨물었어요.
그러니까 내 말은 사람 먼저 보겠다면 이 판에서 손 떼라는 거야. 진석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더니 서류를 탁 밀었어요. 이 대표 선택해. 지금 도장 찍고 일 년 동안 미친 듯이 뛰어서 조건 지킬지 아니면 여기서 그만둘지. 테이블 위에 놓인 도장이 그 어느 때보다 무겁게 느껴졌어요. 잠깐 정적이 흐르다가 지혁이 한 줄을 더 봤어요. 에이피 인수에 필요한 일 차 자금 백억은 외부 투자로 메우고 경영 성과와 구조조정 계획은 분기마다 공동 점검한다. 도장 자국이 또렷하게 남았을 때 지혁은 알았어요. 지금 자기 목에도 뭔가 하나 걸렸다는 걸요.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나가고 나니까 회의실에는 지혁이랑 성재 둘만 남아 있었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어요. 성재가 먼저 한숨을 내쉬었어요. 야, 숨 좀 쉬자. 오늘 하루 종일 부사장님, 부사장님 듣느라 귀가 멍멍하더라. 지혁도 어깨를 한번 돌리긴 했는데요. 웃음이 잘 안 나왔어요. 나는 대표님 소리 좋을 줄 알았거든. 근데 머리만 더 아프다. 둘 사이에 애매한 침묵이 흘렀어요. 예전 같으면 둘 중 한 명이 바로 오늘 치킨 먹으러 갈래? 이런 말부터 꺼냈을 텐데요. 오늘은 입을 떼기까지 시간이 길게 느껴졌어요. 지혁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성재야. 왜? 아까 그 조건. 일 년 안에 두 분기 흑자 못 내면 인사권 넘어간다는 얘기. 그거 너는 미리 알고 있었지? 성재가 숨을 한번 들이켰어요. 알고 있었지. 근데 왜 회의실에서 처음 듣게 만들었냐? 지혁 목소리가 조금 올라갔어요. 최소한 나한테 먼저 말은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성재 눈빛이 살짝 흔들렸어요. 미리 말했으면 너 또 사람부터 챙기자고 했을 거잖아. 그러면 아버지가 판 접었을 거고 백억은 물 건너갔겠지. 그럼 너도 에이피 못 사. 그 회사 사람들도 지금보다 더 불안해질 거고. 지혁이 씁쓸하게 웃었어요. 그래서 날 설득할 시간도 없이 투자자들 앞에서 기정사실로 만들어 놓은 거야. 설득하려고 한 거야. 성재 목소리도 거칠어졌어요. 밖에서 얘기하면 내가 감정부터 앞세울 것 뻔히 아는데 회의실에 앉혀놓고 숫자랑 조건을 같이 보여주면 그래도 한 번은 계산해 볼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게 설득이냐 몰아넣는 거지. 지혁이 단호하게 잘랐어요. 나는 오늘 도장 찍으러 온 줄 알았지 목줄 쓰러 온 줄은 몰랐거든. 순간 분위기가 싸늘하게 식었어요. 성재가 한 박자 쉬고 나서 조용히 물었어요. 지혁 너 나를 아버지랑 같은 선에 놓고 보는 거냐? 오늘은 솔직히 그랬다. 지혁이 피하지 않고 받아쳤어요.
회의실에서 내 입으로 조건 읽을 때 난 내가 친구라서가 아니라 투자자 대리인이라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같았어. 성재 얼굴이 굳었어요. 그래. 나 지금 그 역할 해야 되는 자리 맞다. 근데 너도 좀 생각해봐. 너는 오늘 에이피 직원들 얼굴만 떠올렸을지 몰라도 나는 거기에 우리 회사 직원들, 이사회, 채권자까지 같이 떠올려야 돼. 나한테는 내 사람, 우리 사람, 숫자 다 같이 올라오는 거야. 지혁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래도 순서는 있잖아. 나는 사람 먼저 보고 싶어. 성재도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그리고 나는 알아. 숫자 무너지면 사람까지 못 지킨다는 걸. 예전에 우리 회사 계열 하나 흔들렸을 때 기억 안 나? 그때 너 우리 쪽 자료까지 같이 뒤집어 보면서 숫자만 맞으면 사람은 다 살릴 수 있다고 밤새 계산했잖아. 근데 결국 마지막에 안 된다고 선 그은 건 은행이었어. 대출 줄이겠다는 그 한마디에 사람도 계획도 한 번에 무너졌잖아. 지혁은 그 장면이 떠올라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둘 다 똑같이 기억하고 있는 상처였거든요. 잠시 정적이 흐르다가 지혁이 낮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래서 내 계산 속에서 나는 어디까지 지킬 수 있는 사람이고 어디서부터는 그냥 버려도 되는 칸이냐. 그렇게 말하지 마라. 성재가 바로 잘랐어요. 넌 내 계산에서 버리는 칸에 들어간 적 없었다. 오늘도 마찬가지고. 근데 친구한테 목줄 채운 건 맞잖아. 성재가 입술을 꼭 깨물었어요. 잠시 아무 말도 못하다가 겨우 한마디가 나왔어요. 지금은 줄처럼 보이겠지. 근데 나는 이 조건 안 잡으면 내가 에이피 안고 시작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다. 출발선까지 못 가는 것보다 목줄이라도 잡고 뛰는 게 낫다고 본 거야. 너라면 언젠가 이 줄도 내 쪽으로 당겨올 수 있을 거라고 믿는 쪽을 택한 거고. 지혁은 그 말을 듣고도 쉽게 풀리지가 않았어요. 다음부턴 최소한 줄을 걸기 전에 줄 색깔만이라도 먼저 보여줘라. 내가 내 목에 뭐가 걸리는지 정도는 알고 싶으니까. 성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그건 내 잘못 맞다. 다음에는 적어도 너한테 먼저 얘기하고 들어갈게. 공기는 여전히 무거웠지만 둘 사이에 아슬아슬하게 끊어지지 않은 줄 하나가 남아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때 성재가 화제를 돌리듯 물었어요. 근데 너 오늘 은호한테는 연락했냐? 지혁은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휴대폰을 확인해 보니까 오전에 온 문자 하나가 그대로 떠 있었어요. 검사 끝났어요. 나중에 얘기해도 돼요. 보낸 사람 은호. 아직 오늘 하루 종일 서류에 파묻혀 있어서 깜빡했네. 성재 눈이 조금 가늘어졌어요. 너답지 않네. 예전 같으면 계약이고 뭐고 은호부터 갔을 텐데. 그 말이 생각보다 세게 박혔어요. 지혁 입에서 변명이 먼저 나왔어요. 오늘은 회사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근데 은호는 회사 사람이 아니잖아. 성재가 바로 받아쳤어요. 그래서 더 먼저였어야지. 회사 사람은 대체가 되는데 은호는 그게 안 되잖아. 둘 사이 공기가 한 번 더 가라앉았어요. 이번에는 회의실 공기보다 더 무겁게 느껴졌어요. 지혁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다. 너 말이 맞다. 오늘 여기까지만 정리하고 바로 병원 갈게. 그제야 성재 표정이 조금 풀렸어요. 그래. 너는 원래 내가 지켜야 할 순서를 아는 애니까. 나는 내 자리에서 욕먹을 준비 좀 더 하고 있을게. 회의실 문을 나와서 각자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에 성재가 뒤돌아보지 않고 한마디를 던졌어요. 지혁, 우리 서로 오해만 만들지는 말자. 내가 투자자 입장에서 빡세게 말해도 너 흔들어 보겠다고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라는 거. 내가 제일 잘 알 거라고 생각한다. 지혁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았어요. 알지. 그래서 나도 내 말 가볍게 듣진 않을게. 근데 한 가지는 기억해줘. 나는 이 판에서 숫자보다 사람 먼저 보고 가려고 해. 그게 안 되면 내가 대표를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서. 그날 밤 지혁은 병원 복도에 앉아 있었어요. 형광등 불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지는 복도였어요. 은호가 검사 끝나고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은호가 지혁을 보더니 먼저 웃었어요. 오늘 기사 떴던데요. 축하해요, 선배. 지혁은 고개를 저었어요. 축하는 나중에 들을게. 오늘은 그냥 내가 괜찮다는 말부터 듣고 싶어서. 은호는 잠시 고개를 기울였어요. 괜찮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괜찮지 않다고 하기도 애매해요. 검사라는 게 막 아픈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끝나고 나니까 이상하게 무서웠어요. 내가 진짜로 수술대에 누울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들더라고요. 지혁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그 말을 듣고 있었어요. 낮에는 서류랑 숫자만 보다가 처음으로 사람 몸이라는 게 얼마나 직접적인지 다시 실감이 나고 있었어요.
은호가 조용히 말을 이었어요. 선배, 저는요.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누가 먼저 제 몸을 필요로 하는지, 누가 진짜 저를 필요로 하는지 그 차이가 너무 크게 느껴져요. 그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지혁은 그 말에 가슴이 꽉 막히는 기분이 들었어요. 낮에는 회의실에서 사람이 먼저냐, 숫자가 먼저냐라고 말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 복도에서는 숫자 이야기를 꺼낼 자리가 아예 없었어요. 잠시 침묵이 흐르고 은호가 뜬금없는 질문을 하나 던졌어요. 선배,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요. 성재 씨가 더 잘 된 거예요? 아니면 선배가 더 잘 된 거예요? 지혁은 그 질문이 참 어렵게 느껴졌어요. 글쎄, 나도 잘 모르겠다. 부사장이 된 성재도 에이피를 인수한 나도 둘 다 평소보다 더 많이 겁먹은 얼굴 하고 있더라고. 은호가 그 말을 듣더니 작게 웃었어요. 그럼 둘 다 아직 실패는 아닌 거네요. 진짜 실패는요. 자기가 겁먹은 얼굴인 거 알면서도 아무것도 안 바꾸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말이 지혁 마음에 콕 박혀서 한참 동안 남아 있었어요. 회사에서는 누가 더 윗자리에 올랐는지, 누가 어떤 회사를 샀는지 그 얘기가 하루 종일 떠다니고 있었는데요. 은호 말 한마디가 그 모든 걸 한 번에 다시 정리해버리는 느낌이었어요. 오늘 하루를 기준으로 보면 사람들 눈에는 지혁이랑 성재 둘 다 성공한 남자처럼 보였을 거예요. 한 사람은 인수에 성공한 대표였고요. 다른 한 사람은 재벌가 부사장 자리에 오른 사람이었으니까요. 근데 그날 밤 병원 복도에 앉아있던 지혁 생각은 조금 달랐어요. 이게 진짜 성공이면 왜 자꾸 잃을 것부터 먼저 떠오르지? 한쪽에서는 에이피 인수 이후에 후폭풍을 준비하는 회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젊은 부사장의 시험대를 바라보는 시선들이 이미 기사 제목 초안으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에이피 인수, 독립 경영 지킬 수 있을까? 젊은 부사장, 재벌 삼 세의 첫 시험대. 그리고 그 사이에 지혁이랑 성재 이름이 나란히 묶여서 올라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것처럼 보이고 있었어요. 둘 중 누가 먼저 숫자에 무너질지, 누가 끝까지 사람을 붙잡을지, 누가 어느 순간 순서를 바꿨다는 비난을 들을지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는데요. 한 가지 분명해 보이는 건 있었어요. 이제부터의 싸움은 성공했냐, 실패했냐를 넘어 성공이라는 말을 하려면 무엇을 지켜야 하느냐를 두고 벌어지는 싸움이 될 거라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그 싸움 한가운데에 대표 지혁이랑 부사장 성재, 그리고 그 둘 사이 어딘가에 서 있는 은호가 각자의 자리에서 휘말려 들어갈 거라는 사실도 조금씩 또렷한 모양을 갖춰가고 있었어요.